누가 내게 뭐래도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이고 댄스 강사로 일하고 있는 소서현이라고 합니다.
서현 씨 지금 댄스 강사로 일한 경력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지금 이 년 차고 일한 지는 거의 한 일 년 반쯤 돼가고 있어요.
그럼 춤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세요?
음, 일단 춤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학교 때 이제 축제 무대 이런 거 하게 되면서 그때 처음으로 춤을 접했고 이제 직접적으로 배워본 거는 이제 대학교를 가고 입학하고 나서 뭔가 내가 그때 학교 다닐 때 춤이 진짜 좋고 무대 서는 게 좋았는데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래서 스무 살 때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 본인이 제일 자신 있는 춤의 장르가 있을까요?
음, 제가 그런 스무 살 때 이제 춤을 배우면서 좀 아이돌을 원래 준비했어가지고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춤의 장르는 아무래도 방송 댄스 이런 거 같습니다.
오, 그럼 아이돌 준비를 하셨으면 기획사 오디션 보고 그러셨겠네요?
아, 네. 그래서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도 지금 키즈 반인데 키즈 오디션 반이라 가지고 약간 오디션이랑 기획사 그런 오디션을 보는데 중점으로 가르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기획사 오디션을 볼 수 있도록 이제 가르친다는 말씀이시죠?
음, 네. 네.
그 제일 어린 친구는 몇 살이에요?
제일 어렸던 친구는 아홉 살?
어, 그런 친구들도 춤을 막 이렇게 방송 댄스를 할 수가 있나요?
네네, 되게, 근데 조금 아무래도 성인만큼 디테일이나 그런 거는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최대한 동작을 간소화하거나 그렇게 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럼 그 친구들은 보통 어떤 노래에 많이 안무를 해요?
음, 근데 요즘 애들도 티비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제일 좀 유행하는 걸 해야 아이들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음, 최대한 이제 걸그룹 최신 댄스 애들도 좋아하는 걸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상어가족 이런 거 말고 그냥 지- 상어가족 모르시나?
상? 네?
핑크퐁 이런 거 모르세요?
네, 그런 거, <laughs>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그거 음악 방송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막 아이유 이런 거 다 알기 때문에 애들 다 알더라고요.
아, 실제로. 혹시 그럼 춤을 잘 추기 위해서 초보자들이 제일 먼저 연습해야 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초보자들이 제일 연습해야 하는 거 조금 체력을 기르는 거? 그 다음에 체력을 길러서 아니면 체력이 떨어지니까 이제 춤을 오래 연습을 하고 이제 또 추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한데 안 빨리 지쳐버려서 빨리 조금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체력을 기르거나 아니면 그 조금 그 노래 즐기는 것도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체력을 기른다고 하면은 뭐 우리가 흔히 하는 뭐 달리기를 한다든지 그런 건가요?
네. 근데 달리기나 약간 그래서 저는 저도 배울 때도 그랬고 저도 이제 가르쳐 줄 때 항상 하기 전에 조금 기본기 같은 기본적인 운동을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네.
팔 벌려 뛰기 이런 거나 아니면 이렇게 팔 굽히고 펴기 이런 거나 스쿼트는 무조건 하고 좀 시작하는 편이에요.
어, 음, 진짜.
근육도 조금 힘이 있어야 이렇게 동작을 할 때 받쳐주고 하니까는 그래서 조금 그 수업 기본적인 안무를 나가기 전에 그렇게 조금 체력 단련을 하고 들어가는 편입니다.
음, 그러면 춤을 제대로 배워본 적 없는 일반인이 이제 레슨을 받기 시작해서 춤을 잘 추게 되기까지는 보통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네. 음, 사실 그거는 제가 가르쳐 봤을 때 재능의 영역이라고 해야 하나? 재능의 영역이랑 자기가 좀 하고 싶어 하는 그거에 따라서 좀 편차가 굉장히 많이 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재능 있는 친구라면 진짜 바로 처음 듣는 앤데도 되게 바로 첫 시간부터 쏙쏙 잘 따라하고 이런 친구가 있는 반면에 조금 본인은 춤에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가 있어 하고 조금 하기도 싫어하는 친구면 한 몇 년까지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몸치 박치인 사람도 노력을 하면은 춤을 잘 출 수 있나요?
네, 근데 조금 어, 제가 가르쳤던 그 박치인 친구가 있었는데 그런 친구는 이제 들어가기 전에 다른 친구랑 똑같이 레슨을 해주기보다는 이제 들어가기 전에 그냥 춤 안 추고 그냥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를 한 처음부터 끝까지 한 세 번 정도는 그렇게 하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그 리듬감 익히고 그 다음에 이제 춤을 추게 해서 조금 아무래도 박치인 친구들은 좀 그렇게 자기가 의식적으로 그 베이스를 들려서 계속 그 박자 리듬감을 따라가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몸치인 친구들은 정말 어, 그래도 여- 저는 댄스는 조금 연습을 하면은 극복이 가능하고 어, 연습을 하면 많이 한 티가 나서 또 최대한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최대한 연습을 많이 하도록 네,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어쨌든 몸치 박치인 사람도 노력을 하면 열심히 배우면 극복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어, 네. 네. 네, 당연히 극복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리듬을 자연스럽게 탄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그런 거 할 때 방법이 있을까요?
음, 방, 리듬을 자연스럽게 타는 방법은 일단 처음에 기본기라고 해서 어, 약간 좀 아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것들을 약간 박자에 맞춰서 이제 팔 뻗는 것부터 먼저 저는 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관절을 이용해서 좀 리듬감을 차, 제일 기본적으로 좀 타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웨이브나 그런 걸 맞춰서 했던 것 같아요.
웨이브 조금만 보여주실 수 있어요?
웨이브요?
네.
어, <laughs> 잠시만요. 어, <laughs> 잠시만요. 어, 리듬감 약간
혹시 자, 아, 앉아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앉아서요?
네.
앉아서 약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와우. 와, 장난 아니다. 오, 오, 역시 다르네. 그, 막 춤선이 예쁘다는 말을 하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그 춤선이 예뻐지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되나요?
음, 춤선을 하려면 조금 자신의 몸을 좀 컨트롤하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말했을 때 이제 근력을 조금 길러야 되는, 되고 체력을 좀 길러야 되는 필요가 있, 있는 게 자기가 자기 근육을 아무래도 몸으로 표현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근육을 자기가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모르면 좀 정- 동작이 더러워 보이고 좀 춤선이 좀 더럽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근력 운동하면서 약간 몸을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 아, 이해가 동반이 되면 이제 춤선도 예뻐지고 이 디테일 같은 부분도 음, 음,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지? 약간 이런 동작이 있었다고 했을 때 이거랑 이거랑 또 느낌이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약간 이런 디테일 차이도 조금 춤선이 예쁘게 다듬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춤 출 때 보면은 그 표정 연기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런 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하는 편인가요?
아, 네, 그런 것도 정말 저는 너무 피- 특히 방송 댄스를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사실 춤보다는 이제 클로즈업이 많이 되고 또 끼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되게 표정 연기를 무조건 연습을 시키기는 해요.
네. 네. 자, 상큼한 표정 한번.
어? 상쾌한 표정이요? <laughs> 아니요. 어, 이거 좀 뻔뻔해야 되는데. <laughs> 잠시만요.
어우,
어, 얼굴이 화끈거리네요.
굉장히 상큼해졌어요, 지금 이 공간이.
아, 네.
그럴듯해 보이는 그런 춤이나 동작 간단한 거 혹시 있을까요?
간단한 거요? 어, 그래도 요즘에 조금 오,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가 오, 너 좀 춤 좀 난다 라고 생각, 그런 반응이 좀 나오려면은 최신곡이나 좀 유행하는 곡, 예를 들어 뭐 에스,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이런 거 약간 이렇게만 해도 조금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조금 시그니처 동작인데 조금 간단한 어, 아이돌 노래? 예를 들어 요즘 챌린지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챌린지가 특히 조금 쉬운 안무들을 해서 이제 일반인들이랑 대중들도 많이 접할 수 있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챌린지 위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조금 트렌드는 좀 무심한데 멋있, 멋있는?
음.
약간 별거 안 하는 것 같은데 되게 멋있는 느낌? 이나 아니면 좀 챌, 그 챌린지처럼 모두가 좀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어려운 동작이 아닌데 이제 좀 뭔가 좀 멋있는 그런 것들인 거죠.
네, 약간 좀, 네네. 네.
뭐 표정도 약간 시크하게 하고.
어, 네, 약간, 약간 표현을 하자면 무심한데 별거 안 하는 것 같은데 되게 멋있네? 약간 이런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아까 아이들 가르친다고 하셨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아이들이 기획사 오디션을 보기 위해 좀 도움을 많이 주신다고 했는데, 근데 사실 그 가수라는 직업이 외모도 솔직히 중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네. 음, 네네. 어, 맞아요.
그러면 이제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 중에 이제 솔직히 좀 이 친구는 예쁘다거나 그러지는 않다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네네.
좀 너무 평범하다거나.
네.
그런 경우에는 좀 어떠세요?
음, 근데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연령대가 초등학생부터 중학교 일 학년까지라서 사실 그 정도까지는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 좀 외모의 암흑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좀 최대한 실력을 조금 키우거나 아니 경험치를 좀 쌓는 거고 뭔가 외모적인 부분은 사실 이제 고등학교나 중학생이 되면 조금 어느 정도의
음. 긁지 않은 복권일 수 있으니까.
네네 시술과 <laughs> 그런 게 또 있기 때문에 네, 조금 그거에 대한 실력을 쌓거나 자신감을 보여주는 게 먼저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방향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